남자부 3, 4위전 첫 번째 라운드. 카다셰프 그리고 네모브 오른쪽에 있는 선수입니다. 아, 남자 선수들 더 스피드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리듬감도 훨씬 더, 예, 박진감 넘치죠?
왼손으로 때렸습니다.
야, 정말 빠른 6초 702로 선수들이 나왔고요.
네모브 1라운드 승리.
7초 290입니다.
6초 70.
두 번째 경기는 어떻게 진행될지
아, 지금 왼손으로
아,
경기도
터치볼을 때릴
<laughs>
시작으로 진행되기
때 보면요,
예,
때문에 선수들
거의 볼이 부서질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두 번째 경기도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간혹 경기를 하다가 터치볼이 좀 파괴가 되는 경우가 있나요?
손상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연
간혹.
아, 그렇군요.
역전하실지 아니면 굳히게 들어갈지.
예, 해서 선수들에게 같은 컨디션을 갖다가
예.
자, 스피드 남자 3, 4위전 진행하겠습니다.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똑같은 감도의 똑같은 형태의 터치볼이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예.
네.
네모브, 카다셰프 라운드 2입니다.
Ready, attention.
카다셰프 먼저 출발했어요. 네모브가 살짝 처집니다. 먼저 도착했습니다.
네, 아마 소수점 셋째자리까지 점수를 합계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7초 20. 카다셰프 선수.
지금 예.
기대가 됩니다. 과연 3위는 누구에게 돌아갈지 기대해 주시고요.
예. 아, 마지막에 정말 어금니
아, 마지막에 보세요. 마지막에 예, 이를 악물고 예, 질주하는 모습
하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그렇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마지막에 선수들이 고통스러운지 저희가
47번 말레크 레오니드, 러시아
네.
알 수가 있었고요.
46번 쿠뇰레브 니콜라이 선수.
카다셰프 선수가 3위를 차지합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성적이 오히려 더 좋았어요.
두 번째 성적이 훨씬 더 좋아서 이제 경기벽에 적응을 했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